Anifriends.
우와, 섬이 사라졌다.
도대체 이게 뭡니까?
컴퓨터로 만들어낸 시뮬레이션 영상입니다. 골든나이트가 위성무기로 쓰였을 상황을 가정한 겁니다.
가정? 지금 단순한 가정만 갖고 이 회의를 소집한 겁니까?
단순한 가정이 아닙니다, 장관님. 우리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해적 레비아탄은 이미 소량의 골든나이트를 손에 넣었고 지난달 발사된 탁산그룹의 기상위성에 요격용 레일건을 장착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국장, 그렇다면 탁산그룹도 레비아탄과 한통속이라는 말입니까?
레비아탄의 두목 쿨리오와 접촉한 현장을 저희 에스피 요원이 목격했습니다.
접촉이라고요? 겨우 레비아탄 조직원 한 사람과 접촉했다는 것만으로 같은 편이라 할 수 있습니까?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빨리 조사해서 예방조치를 해두는 것이.
레일건 장착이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모든 기상위성은 유사시 유성을 파괴하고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레일건 장착이 허가되어 있단 말이요.
장관의 말이 맞소. 이번 일은 SBS 좀 더 조사를 해본 후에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저희 에스피의 움직임이 간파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우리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스피 내부에 첩자라도 있다는 말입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레비아탄의 동조자가 연합정부 내에도 광범위하게 퍼져 있단 말이죠.
안심하고 그걸 막는 게 국장의 임무 아니오. 군대도 없는 이 연합정부에서 그것도 막강한 에스피의 책임자로서 그런 한가한 소리나 하자고 이 회의를 소집한 거요.
위험을 보고드리고 예방책을 도모하고자.
당신 말은 믿을 수가 없어. 모든 게 실체가 없잖소. 위험을 부풀려서 예산을 증액하려는 속셈 아니오.
도대체 그런 터무니없는 말을!
자자, 여러분 진정들 하세요. 모든 게 확실히 드러나기 전에 연합정부 차원에서 물리적 조치를 취하기는 힘듭니다. SBS 좀 더 확실한 증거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이건 황금용.
이건 장군검이고요.
지난번 한 박사가 준 황금 열쇠로군요.
이 모두는 황금배의 유물이라는 공통점 외에도 분명히 뭔가 더 있어. 이 유물들에 각기 특별한 문양이 있거든.
저도 봤습니다.
그 모양은
어? 물숫자네요?
물? 하긴 용은 물이 있어야지.
뭐야, 창문이란 뜻인가?
저건 태양이란 뜻이야. 창문이 뭐니, 창문이.
뭐 내가 보기엔 창문 같은데.
저 문양은 뭘 뜻하는 거죠?
글쎄, 나뭇가지 같기도 하고.
아니야, 저건 사슴뿔 문양이야.
사슴뿔?
고대 스키타이 문화권에서 사슴뿔 문양은 곧 지배자를 뜻하지. 신라 왕관의 문양도 기본적으로 사슴뿔 문양이야.
그렇구나. 난 또 녹용산자 열쇠란 뜻인 줄 알았지.
그래서 네 머리가 버드야, 새.
이, 남의 이름 갖고 놀리지 말아요.
물과 해와 사슴뿔, 무슨 나무 같군요.
간단하네요, 뭐. 저렇게 쉬운 걸 가지고 뭘 그러세요? 그건 바로
바로 뭐?
청해진이란 뜻이죠.
청해진?
청해진?
보세요. 먼저 물, 물은 푸르니까 청, 태양은 그냥 해, 사슴뿔은 달처럼 생겼으니까 진. 그러니까 청해진. 바로 우리 본부죠.
잘도 둘러댄다.
그게 아니야. 물은 음양오행에서 음을 뜻하고 해는 양을 뜻해. 그리고 사슴뿔은 지배자. 이 셋을 합하면 음과 양의 지배자 또는 바다와 하늘의 지배자란 뜻이야.
그러니까 그 지배자가 누구냐고요? 캡틴이 저 유물의 주인이니까 캡틴이 지배자란 얘기 아니겠어요?
말 되네.
캡틴! 연합정부 국장님에게서 연락입니다.
국장님이?
신라공원에서 만나자고 하는데요.
어, 국장님이 갑자기 웬일이지? 어, 참, 정연에게서는 아직 소식이 없나?
네, 며칠째 모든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 친구 도대체 무슨 일이야?
왔는가?
왠지 심각해 보이는군요.
그렇게 보이나? 자넨 어릴 때 꿈이 뭐였나?
어릴 때 꿈이요? 제 꿈은 선장이었습니다. 오대양 육대주를 누비는 큰 배의 선장.
좋은 꿈이군. 내 꿈은 로봇을 타고 악당을 물리치는 정의의 용사였다네. 그래서 비밀 경찰이 됐지만.
그 꿈이 변한 건 아니잖아요.
맞아. 하지만 꿈은 그대로인데 적이 너무 강력해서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더군.
레비아탄 말입니까?
연합정부 각료들은 현재의 평화에 젖어서 다가오는 위험을 믿으려 하지 않네. 에스피 조직 내부까지 해적들이 침투해서 이젠 조직원도 믿지 못할 지경이지. 이런, 또 넋두리고. 지난번에 연합정부 위성을 해킹했던 아이는 여전히 자네와 같이 있지?
어, 젠을 말씀하시는군요. 젠이 또 무슨 말썽이라도.
아니, 그게 아니고 실은 그 아이의 도움을 받을 일이 있어서 말이야.
예? 젠의 도움을요?
보름 전 세계 최대 식량 자본인 탁산그룹에서 자체 기상위성을 발사했다네. 그런데 수상한 점이 너무 많아. 그 위성의 궤도 좌표 우리가 입수한 정보 있어.
레비아탄과 관련이 있습니까?
그게 해적들의 위성이란 증거가 나오면 즉시 그 위성을 처리해주게.
제가요?
우리 정보 분석에 의하면 레비아탄의 골든나이트가 실려있을 가능성이 크네.
골든나이트가 위성이에요?
골든나이트가 위성에 실려있다면 정말 큰일이에요.
레비아탄 녀석들은 도대체 무슨 속셈으로 그런 위성 무기까지 개발한 거죠?
아무래도 그들은 단순한 범죄 집단이 아니에요. 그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위험한 집단인 것 같아.
이거 재밌는데 국장을 감시하다가 생각지도 않은 소득을 얻었군. <laughs>
모든 준비가 완료됐다 이 말이지?
네, 로하임님. 탁산그룹 통제실로 가시면 됩니다.
보안은 철저히 했겠지?
네, 녀석의 손발을 확실히 묶을 수 있을 겁니다.
자신들이 위험한지도 모르고 황금배에만 몰두하고 있겠군. 녀석의 움직임은?
국장과 접촉하고 있습니다.
국장이 장보고를 만난다고?
네, 그리고 국장이 로하임님의 정체를 눈치챈 것 같습니다.
내 정체를?
에스피에서 지구개발위원회를 내사하고 있답니다. 그동안 비밀리에 수집한 자료가 노출될 것 같습니다.
귀찮게 됐군. 국장도 처리해.
비밀경찰의 총책임자인데 연합정부가 가만히 있을까요?
지금은 황금배 수색에 방해물을 없애는 게 급선무야. 연합정부가 나설 때쯤 이미 시간은 우리 편이야. X에게 국장과 장보고를 처리하도록 지시해.
네. 두 녀석을 한꺼번에 처리한다. 미끼를 써야겠군.
유나야, 뭐 좀 먹고 해라. 그러다 병 나겠다.
여기에 해독 열쇠가 있는 게 분명한데 아, 도대체 그게 뭘까? 어우, 답답해. 이것만 알아내면 되는데.
아저씨가 보기엔 어때요?
글쎄, 추진 엔진과 탐사 장비의 공간을 감안해도 꽤 큰 편이군.
큰 정도가 아니라 터무니없이 크다니까요. 이건 전형적인 군사위성이에요.
앞에 위치한 저건 레일건일 테고.
공식 설명서엔 유성 요격용이라고 되어 있지만 지상 공격도 가능해요.
어, 그래?
지난번 남극에서 있었던 빗괴물 소동을 대기권 위에서 재현하려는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위성이 요격 장소를 찾을 거야. 지켜보다가 수상한 움직임이 보이면 위성을 제거해.
저만 믿으세요, 캡틴.
캡틴, 국장님이 찾으십니다.
국장님이?
긴급 상황이네. 방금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연합정부 산하 지구개발위원회에 레비아탄의 수뇌부가 있다는. 자네에게 급히 전해줄게. 두 시간 후에 그곳에서 다시 만나지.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런, 자칫하다가 연합정부가 레비아탄 손에 넘어가게 생겼군.
위성이 궤도에 정확히 안착했습니다. 좋아, 골든나이트를 활성화시켜.
예. 골든나이트 활성화 시작.
수소 냉각 해제.
해제 카운트다운. 장보고 각오는 돼 있겠지. <laughs>
늦으셨네요. 안녕히 가십시오.
그래, 수고하게.
국장이 지금 출발했다.
응? 계속 따라오고 있군. 비행인지 아닌지 곧 알게 되겠지. 역시 비행하고 있어. 국장님, 지원팀 요청, 현재 위치는?
안 되겠어! 방탄 차량이야!
이 녀석들!
제법 끈질긴 이번엔 잡았다.
무기를 버리고 정지하라. 정지하지 않으면 발포하겠다. 어서 정지하라.
끼지 마.
국장님, 무사하십니까?
난 괜찮다. 제때 와줘서 고맙.
목적지까지 저희가 경호하겠습니다.
어디 운영 시스템으로 들어가 보실까? 어? 접근 불가? 뭐야, 사용자를 네 명으로 제한해놨네. 시스템을 뜯어고칠 시간이 없으니 누구 한 명 대신 들어가야겠구나.
어? 이거 왜 이래? 실장님, 제 컴퓨터가 시스템에서 튕겨나갔는데요.
뭐? 무슨 소리야? 자넨 연결이 되어 있는데. 가만. 해커가 침입했다. 방화벽 점검하고 에이치 십삼 단말기 접속 끊어.
어, 널 쫓아냈어. 방법을 찾아야겠군.
위성 발사 카운트다운.
위성 발사 위치로. 카운트다운 시작.
발사 오 분 전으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바보들, 아직까지 그쪽으로 들어갈 줄 알고 있나 보네. 어? 이게 뭐야? 카운트다운? 뭘 카운트다운 한다는 거야? 레일건 발사를 위한 카운트다운인가? 가만, 이 좌표 낯이 익은데?
어? 누가 내 컴퓨터로 좌표를 확인하는 거야? 예? 해커다! 해커가 내 컴퓨터에 침투했다. 빨리 조치해!
예, 생쥐 같은.
뭐야? 청해진이잖아. 청해진이 공격 목표였어? 으, 아, 튕겨나갔다. 큰일 났다. 발사 시간이 얼마 안 남았던데.
해커의 위치는 파악이 안 되었나?
예, 녀석이 초단위로 접속 라인을 바꾸고 있습니다.
위성에 대한 접근을 원천적으로 봉쇄해!
발사에 꼭 필요한 게이트만 열어놓고 모두 차단했습니다.
발사 일 분 전.
장보고, 너의 난공불락의 요새도 이제 끝이다. <laughs>
큰일 났네. 아예 물리적으로 막아놨네.
발사 삼십 초 전.
지피에스! 떴다! 빙고! 성공이야!
이럴 수가! 목표에서 빗나갔습니다.
무슨 소리야? 빗나가다니!
발사 순간 지피에스 위성으로부터 좌표 수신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위성이 좌표를 잃고 목표를 놓쳤습니다.
젠, 무슨 일이지? 청해진 부근에서 대폭발이 있었어.
<laughs> 까딱 잘못했으면 그게 우리 머리 위에 떨어질 뻔했다고요.
뭐?
게이트 열고 지피에스 위성에 접근해봐.
예.
그럼 그렇지. 이리로 올 줄 알았다. 난 너희들이 온 길로 되밟아간다는 말씀.
뭐야?
위성이 대기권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빨리 역추진해! 정상 궤도를 회복시켜! 왜, 왜, 왜 이러는 거야? 어? 뭐? 내, 내가 졌다고?
위, 위성이 사라졌습니다.
이, 이럴 수가.
목적지에 거의 다 왔다. 경호팀은 본부로 철수하다.
아닙니다, 국장님. 끝까지 경호...
응?
헬로털 받았습니다.
빨리 탈출해! 약속 시간에 늦겠는데.
음, 늦나 보네. 길이 많이 막히나? 무슨 일이 생긴 게 틀림없어. 어? 어? 어, 어떻게 된 겁니까?
레비아탄이야.
어, 많이 다치셨습니까?
아니야, 괜찮나.
근데 녀석들이 왜 국장님을 노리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네?
레비아탄 우두머리의 정체를 알아냈거든. 조금만 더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군.
그래서요, 그 우두머리의 정체가 누굽니까?
그 사람은 로하임 박사라고 연합정부 산하 지구개발위원회 위원장이야.
레비아탄 두목이 연합정부 내부에 있었다고요?
안방에서 늑대와 함께 사는 꼴이지.
체포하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 연합정부엔 레비아탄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 내 목숨까지 위험한 지경이라네.
아, 그 정도입니까?
그러니 내가 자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거지. 이건 지구개발위원회가 황금배를 찾으며 수집한 정보래. 참고나 하게. 별 쓸모는 없겠지만.
어, 왜요?
오늘 갑자기 너무 쉽게 들어온 정보야. 지금 생각해보니 자네와 날 없애기 위한 함정이었던 것 같아.
함정이요? 어, 뭐죠?
따돌린 줄 알았는데.
레비아탄인가?
여, 장보고 직접 만나긴 처음이군.
날 알고 있나?
그럼 쭉 지켜보고 있었지. 하긴 이제 더 이상 볼 필요도 없겠지만 말이야.
<laughs> 그거 잘 됐군. 나도 너같이 기분 나쁜 녀석은 다시는 만나고 싶지가 않아.
꼼짝마! 움직이면 쏜다!
게임은 끝난 것 같군. 총을 버리시지.
하, 내가 방심을 했군. 확실히 만만한 상대는 아니야. 다음엔 좀 더 신중해야겠는걸?
<laughs> 다음이라고? 다음은 기약하지 못할 것 같은데. 국장님, 괜찮으십니까?
난 괜찮아. 저 녀석을 체포해.
손들어!
바보 같은 에스피가 날 체포한다고? 웃기는군.
빨리 손들어!
다음에 또 보자. 도망갔습니다.
눈 깜짝할 새 사라졌군.
옛날 닌자들 수법이지. 이런 도심에서 유성기가 보이다니.
시인이 성공했군요.
그런 건가? 유성이 아니고 위성의 차이.
와, 멋있다. 오늘따라 유성이 왜 이리 많지?
저거 다 내가 만든 거야.
뭐? 네가 유성을 만들어? 헤, 됐다. 얘 웃기지도 않는다.
믿거나 말거나 저건 내 작품이니까.
너 지금 이 형한테 장난치는 거지?
참내, 장난이라니. 내가 어떻게 저 유성들을 만들었냐면.
진!
그래!
정신 차려! 맨날 컴퓨터만 보다가 드디어 정신이 어떻게 됐구나.
그만 좀!
어쩌면 좋으냐, 불쌍한. 어?
붉은 강과 푸른 물이 만나는 곳.
유나야.
그리고 거대한 달이 뜨는 곳, 그곳에 주인을 기다리는 배가 있을지니.
유나, 너 넘어져.
드디어 찾았어.
뭐?
황금배가 있는 곳을. 응.
유나야!
어.
너 자고 있잖아? 하긴 장군기를 해독하느라 며칠 동안 한 잠도 못 잤으니까. 장군기를 해독했어?
장군기를 해독했어.
유나야, 드디어 해냈구나.